사연을 통해서 여러분의 고민을 함께하고 나라면 이럴 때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한국인 심리학콘서트 이 시간 두 분 모셨습니다. 가정연구소의 강학중 소장님 그리고 나우미가족문화연구원의 김숙기 원장님 함께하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사연 소개하고요. 두 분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들으시면서 나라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할까 함께 생각하고 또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결혼 3년차 주부입니다. 얼마 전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를 낳자 시어머니의 전화가 더 잦아졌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퇴원한 지 2주 정도 되었을 때에도 하루에 한 번씩은 전화를 해서 아이는 잘 있냐, 수유는 했냐, 이런 음식은 수유할 때 안 좋으니 먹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시곤 했습니다. 외아들이 자식을 낳았으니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겠지만 안 그래도 아이 낳고 수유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아이 돌보느라 힘들어서 죽겠는데 시어머니의 전화에도 응대를 해야 하니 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전화에 무슨 중요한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안부 수준이고 저는 그걸 일일이 응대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내가 정말 참다 못해 얘기를 하는 건데 어머니한테 전화 좀 제발 적게 하시라고 해달라고, 하루에 한 번 전화하는 건 좀 심하지 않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어머니가 손주가 보고 싶고 또 너하고 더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며느리인 내가 좀 이해를 해라 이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엄마는 당신한테 매일 전화 안 하잖아. 왜 시어머니는 며느리한테 매일 전화를 해서 스트레스를 주는데? 저는 주변에서 지금까지 장모님 전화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사위는 본 적이 없어요. 시어머니의 전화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며느리는 많이 봤지만 말이죠. 어머니는 평소에 친구분들하고도 전화로 얘기하는 걸 매우 즐기는 분입니다. 시댁에 가보면 여기저기 친구분들의 전화가 하루에도 몇 통씩 와요. 그래서 며느리도 전화로 수다 떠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저는 전혀 그렇지가 않거든요. 저는 친정엄마나 언니와도 전화로 수다 떠는 타입이 아니에요. 할 얘기 있으면 전화로 드리지만 전화로 시시콜콜 수다를 떠는 타입이 아닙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의 전화를 매일 받으려니까 정말 스트레스예요. 남편이 중간에서 시어머니께 이런 얘기를 해서 횟수라도 좀 줄이면 어떨까. 또 그럼 아마 우리 어머니 서운해하면서 저한테 냉랭해질지도 모릅니다. 제가 대놓고 어머니 전화 좀 줄이세요 라고 할 수도 없고, 아휴, 이런 문제로 스트레스 받는 사람은 저만이 아닐 겁니다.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풀어갈 수 있을까요?
네, 그 흔한 고부간의 갈등이라는 <laughs> 표현이 또다시 한번 떠오르는 그런 사연인데요. 자, 이 사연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곽지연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저는 그냥 전화를 안 받을 것 같은데요. 몇 번 안 받다 보면은 어머니도 포기하지 않을까요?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죠. 전화 받을 시간도 없고 할 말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는 현명이라는 게 애매한 거예요. 제일 현명한 거는 돌직구로 하는 게 제일 현명해요. 이러이러한 때에는 전화하지 말아주세요. 전화 못 받습니다. 가 제일 현명한 것 같아요.
스케줄을 어머니한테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한 게 많은 어머니니까. 그러니까 내가 뭐 언제는 뭘 하고 있고 뭐 하고 막 다 이유를 설명한 다음에 언제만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어머님이 뭐 받아들여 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계속 그냥 내 의견 무시하고 하시면 안 받는 걸로. 그리고 어머니 뭐라 하시면 내가 말씀드리지 않았냐, 나 이래 이래서 못 받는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어머님한테.
시어머니가 전화하는 거 좀 안 좋지 뭐. 며느리가 전화 오기 전에는 전화 안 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마음이 허전하고 그러니까 외롭잖아요.
지금은 이제 마음의 여유도 있고 모든 여유가 있으니까 자식인데 막 집착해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요? 부모는 오로지 자식인데 올인을 하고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궁금도 하고 어떻게 키우나 걱정도 되고 아기를 어떻게 다스리나 하고 그런 게 걱정이 돼서 이제 전화하는 것 같네.
노인네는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자꾸 자식 생각만 하니까 전화를 자주 하잖아요. 며느리 쪽에는 바쁜데 전화 받고 이러면 애 키울라 바쁘지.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조금 전화를 자제해야 돼. 좀 이해하고 어머니가 전화를 자주 하기 전에 며느님이 전화를 먼저 했으면 좋겠네. 저 생각에.
며느리가 스트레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솔직하게 말했으면 좋겠어. 시어머니인데 애기 거두기 바쁘고 그러니까 시어머니한테 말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며느리의 입장, 또 그리고 시어머니의 입장을 대표해서 또 많은 <laughs> 시어머니와 며느리 분들께서 대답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전화 통화라는 게 정말로 사람마다 이 성향이 다 달라서 특히나 요즘에는 그냥 문자로 이렇게 주고받는 경우도 또 많고 그래서 이 통화 자체가 상당히 그 스트레스, 이제는 통화를 하루 종일 한 통도 안 하고 사는 경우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더더군다나 이런 또 세대 간의 간극이 더 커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일단은 시어머니는 외아들이 낳은 손주가 나왔으니까 걱정도 되고 생각도 나고 매일 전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또. 안 그래요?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그런데 이제 이 며느님이 시어머님 전화에 무슨 중요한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시어머니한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laughs> 내용이에요.
네. <laughs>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요.
내 인생의 최고의 외아들과 그 손주인데.
그러니까는 한 번씩 전화해가지고 수유는 했니, 몸은 어떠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예. 중요한 문제.
그러니까 그건 인정을 좀 해주셔야 돼요.
네.
아, 이게 시어머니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구나.
네.
우선 그거부터가 시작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생각해보면 맨날 똑같은 거 물어보거든. <laughs> 또, 괜찮냐.
시어머니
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상담사연 보냈더니 속 터지는 얘기를 저희들이 하는지 모르지만 시민분들이 아까 다 얘기해 주셨어요.
<laughs> 예. 네네.
시어머니가 왜 그럴 수밖에 없는가.
네.
외롭거든요. 시간 여유가 많거든요.
어.
아까 좀 전에 얘기해 외아들의 손주니까 얼마나 귀하겠어요.
어. 예. 네.
완전 지금 손주 바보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 시어머니는 시어머니 역할을 이제 처음 해보는 거예요. <laughs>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아직 3년밖에 안 됐고. 거기다가 전화로 막 수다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니까 거꾸로 생각해보면 이 시어머니도 조금 스트레스 받을 거예요.
네네. 음.
참 밀란 곰탱이 같이 내가 전화 안 하면 전화를 먼저 할 줄도 모르고 내가 꼭 전화를 해야 돼?
아하.
어른이 돼가지고.
음.
그리고 뭐 얘기를 해도 그죠? 살갑게 막 이렇게 뭐 대응이나 대꾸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예, 거꾸로 스트레스를 받을지도 몰라요.
그런 스타일은 또 아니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내심 또 이 시어머니는 이만큼 쌓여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예,
지금 이제 육아하는 거 보니까 힘들어 보이니까 다 이렇게 맞추고는 있는데 내심 또 막 섭섭함이 이만큼 쌓여 있을 수도 있겠고요.
예. 그래서 일단 첫 단추는 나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시어머니도 왜 그럴 수밖에 없는가 하는 이유, 그리고 시어머니 역시 또 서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면 이게 조금 실마리가 좀 더 부드럽게 풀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저도 신혼 때 매일 아침마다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밥은 잘 차려 먹였냐.
<laughs>
우리 아들은 아침을 꼭 먹어야 되는데 국에다 따박따박 잘 챙겨줬냐.
아.
이런 거로 계속 전화를 주셨어요.
스트레스네요, 그것도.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좀 지혜로운 부분이 조금 있었나 봐요.
네. 네네.
그때부터. 네, 어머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서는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고 밥을 안 차려준 적이 많았어요. <laughs> 왜냐면 오셔서 뭐 감시하는 것도 아니고, 예, 1년에 뭐 이제 많이 만나봤죠.
예. 뭐, 확인할 것도 아니고, 예. <laughs>
저희 한 6번 정도 1년에 이렇게 뵙는데, 그렇다고 제가 따박따박 전화하지 마세요.
네네네.
이럴 필요도 없는 거고요.
음.
그냥, 아, 네, 어머니 지금 바쁜데 제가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잘 해먹이겠습니다. 그냥 끊는 거예요.
음. 그냥 흘러는 넘길 건 그냥 넘길 수 있어야지 되는 거죠, 또.
네네.
좋은 방법입니다. 예, 예.
<laughs> 그래요?
그런데 이제 저는 또 이제 시어머님한테 따박따박, 왜 제가 차려 먹여야 되느냐, 왜 나한테 이런 전화를 하냐, 이럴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건 시어머니 마음이고, 저는 또 제 마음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시어머님이 만약에 전화를 할 때 어머니 지금 애기 잠 못 자서 애 돌보느라고 지금 전화 빨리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 제가 시간 될 때 전화 드릴게요. 이러고 그냥 빨리 끊고 그 대신 조금 한가할 때 전화 한 번씩 넣어주면 이게 이제 시어머님 입장에서도 아, 내가 바쁜 상황에 전화를 했구나.
음. 네.
그 대신 조금 한가할 때 얘가 전화를 걸어준다 그랬지. 이러면 또 전화가 한 번씩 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하면 돼요.
음. 음.
저는 그런 방법으로 좀 했으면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시어머니도 시어머니를 처음 해보지만 이 사연 보내주신 분도 <laughs> 며느리를 처음 해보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애엄마도 지금 처음이고요. 예, 며느리도 처음이고요. 예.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왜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는가 하는 건 절대로 며느리를 스트레스를 주기 위한 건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이유는 손주 때문입니다.
음.
손주.
네.
손주가 그렇게 보고 싶고 그죠? 걱정되고 근심되고. 그러니까 친정 부모님한테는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미리 동영상을 찍거나 좀 사진을 찍어서 내가 보낼 수 있을 때 그래도 상대적으로 한가할 때 바로바로 보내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게요.
그런 걸 틀어서 보는데 익숙치 않은 시어머님이라면 그걸 좀 가르쳐 드린다든가 남편 통해서 어머니한테 좀 가르쳐 드린다든가 그죠?
음. 네.
그리고 아까 뭐 시민들보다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뭐 지금 30대니까 이분은 혹시 그런 성향이 아닌지 모르지만 정말 시어머님한테 얘기하는 게 반드시 뭐 속된 말로 싸가지 없게 얘기하는 그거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네.
애가 막 잠을 어렵게 어렵게 지금 잠을 재웠는데 시어머님이 전화하시면 정말 전 너무너무 난감하다고.
음. 음.
그리고 애 막 기저귀 갈고 있는데 뭐 지금 막 목욕 시키고 있는데 이런 상황 제가 받을 수가 없다고.
음. 음.
그렇게 상황 설명을 해드리고 어떤 부분은 정말 지혜롭게 적당히 무시하는 거예요.
네네.
적당히 꺼두거나 사실은 나 요 시간만큼은 한 1시간 잠깐 눈 좀 붙여야 되겠다 싶으면 전화기 자체를 아예 꺼버린다든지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음. 네네. 사실 뭐 지금 생각을 해보면 가장 힘들 때 아니에요.
그러면
예, 아이 나와서 지금 뭐, 기저귀 챙겨줘야 되고 먹을 거 챙겨야 되고 지금 엄마가 그 육아할 때 지금 요때 무렵이 가장 힘들 때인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스트레스가 높을 수밖에 없고 그때 전화를 생각을 해서 걱정을 해서 오는 사람마저도 다 어떻게 보면은 제일 미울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인 것이면 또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시어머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힘들어 보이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시어머님 세대는 6명, 7명, 저희 시어머니 8명.
그럴까요? <laughs> 업고 끼고 다 하고선 키웠는데,
예. 예, 밭일하다가 낳고 막 이런 기억들을 갖고 계시니까 그거를 너무나 많이 막 양해를 해주세요, 이해해주세요 이거보다는 아까 소장님 얘기한 것처럼 저는 만약에 전화를 못 받는 상황에선 퉁명스럽게 받는 것보다 그냥 전화를 안 받고 그 다음에 좀 한가할 때 전화해서 아, 아까 전화하셨는데 제가 너무 바쁜 상황에서 전화 못 받았고요.
네. 음. 네. 음. 음. 네.
이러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머님 전화 못 받습니다. 그 대신 제가 이제 한가할 때 전화 꼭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좀 바꿔나가야 돼요.
네.
네.
이 성향이 두 분이 너무 다른 거가 참 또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머니는 막 이렇게 좀 수다 떨면서 푸는 스타일이시고, 예. 이 지금 사연 보내신 분은 좀 조용하게 그냥 차분하게 혼자만의 시간, 이런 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그러니까 외향적인 사람은 남들 만나고 막 수다 떠는 것을 통해서 사실은 에너지를 얻어요. 근데 내향적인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아주 진이 빠지는 거죠.
그렇죠. 기가 빨린다 그러죠.
예.
<laughs> 예.
거기다가 시어머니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받는 스트레스도 참 이해가 되는데 상대방도 며느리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예. 네네. 음.
그것도 좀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무조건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일방적으로 맞춰야 되는 건 아니지만 한국적인 정서로 봐서는 시어머님한테 본인이 좀 맞추셔야죠.
네네. 음.
나는요, 우리 친정 부모님한테도 전화 잘 안 드리고 수다 안 떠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알아서 하세요.
음. 음.
이렇게는 설득력이 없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시어머님에 맞춰서 조금 좀 적응을 하되 적당히 좀 지혜롭게, 그죠?
음.
거절도 하고 선의의 거짓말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는 남편한테 얘기할 때도 왜 당신 어머님은 그러냐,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무시할 건 무시도 하고. 네. 음.
그러면 남편은 당연히 자기 엄마한테 비난하는 것처럼 들리니까 전혀 그게 좋게 안 들리죠.
네네.
고깝게 들리고 화가 나는 거니까요.
음.
그러니까 정말 내가 이런 힘든 부분이니까 아무리 좋은 얘기도 내가 직접 대놓고 얘기하는 건 어머님이 서운해하실 수가 있으니까 당신이 좀 대신 좀 얘기를 해달라고 부탁하듯이 그 태도도 상당히 중요하죠.
네.
근데 만약에 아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어머님이 어떻게 받아들이실까요?
음.
그것도 좀, 그래서 저는 좀,
뭐 더러는 며느리가
그러니까요. 네.
예.
시켜서 아들이 했을 수도 있다고 짐작할 수는 있지만 대놓고 얘기하는 것에 비해서 기분이 덜 나쁠 수도 있죠.
직접 얘기를 해야 될까요? 네.
저는 직접, 왜냐하면 우리 여성이 여성끼리 꼭 남편을 통하지, 물론 남편을 통해야 될 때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좀 직접 이야기를 좀 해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땐.
너무 조심스러우니까, 근데.
그런데
네.
이분이, 그래서 이제 매일, 그래서 그거를, 점진적으로 줄어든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시어머니도 지치거든요.
음.
아우, 내가 이 며느리 전화 이거 하다가는 내가 그냥 속이 다 타겠네.
음.
이래가지고 이제 조금씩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네네.
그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직접적으로 아까 제가 이야기한 방법으로 만약에 지금은 전화를 못 받습니다, 어머니.
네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빨리 끊고 다음번에는 전화 안 받고 그렇게 하고 자기가 한가할 때는 전화 드리고.
음. 음.
그래서 지금 아기가 자서 지금 이제 이 우유 먹고 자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제가 숨 돌릴 시간이 있어요.
음. 아하. 음. 네.
요럴 때 이제 전화를 해줘요.
음.
그러면 좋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런 패턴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방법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정말로 평소 때 안 받거나 전화를 무시하거나 하더라도 내가 또 할 수 있을 땐 걸면 그거에 대해서도 또 이해하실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알려줘야 돼. 예. 예. 걸면. 그럼요. 네, 자연적으로 이해하게 돼요. 왜냐하면 여기 시어머님도 이제 여기에 적응을 하게 돼. 이런 며느리에 적응을 하게 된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근데 이제 이분이 지금 남편한테 이제 이야기했던 거, 우리 엄마는 당신한테 안 그러잖아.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는 싸우자는 얘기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너희 엄마는 왜 그러냐, 우리 엄마는 안 그러는데 이것뿐이 안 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은 정말 조심해서.
장모님 전화에 스트레스 받는 사위 받냐?
아, 있어요. 근데 몰라.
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런가요?
많아요. 아, 그러면 요즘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처가 갈등이 더 심각한 입장이고요. 장서 갈등 굉장히 심각합니다.
처가가 또 가까워지니까, 요즘에.
네.
옛날에 비해서는 이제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장모님 얘기는 설득력이 사실 없어요. 그러면 아직까지는 설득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남편하고 맞서지 말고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어떤 관계에서든지 직접 부드럽게 얘기하는 게 가장 좋죠.
예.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되니까 사안을 가려서 내가 직접 얘기해야 될 사항, 우리 남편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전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는 사항, 그런 지혜가 필요한 거죠.
네.
예.
그 사위들은 장모님이 전화를 많이 해도 왜 스트레스를 안 받냐면 돌직구를 그냥 날리거든요. 어머님, 지금 제가 일 때문에 바쁩니다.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지금 회의 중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장모님이 거기에 이제 적응이 되는 거죠. 아, 우리 사위 바쁘구나.
예, 남자들은 그게 바쁘다라는 것이 또 기본적으로 장모님이나 또 이렇게 다 한국 사회에서 좀 인정되는 부분이 있어 왔다 보니까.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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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전화 받는 사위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laughs> 네.
제가 한 가지 네.
<laughs> 일 안 하나? 뭐 이러면서.
예. 제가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거는 이제 이런 시어머니한테 나중에라도 뭐 친할머니, 외할머니를 호칭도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
보통 자주 접하는 외할머니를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로 부르고 친할아버지, 친할머니는 무슨 동 할머니 이러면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도 되게 서운해하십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 시어머니가 계속 전하는 이유가 손주 때문이라는 걸 생각하시고 그런 지혜까지를 갖출 수 있으면 진짜 괜찮은 며느리죠.
네. 우리가 지금 이제 가정 문화, 가정의 형태도 계속해서 변하다 보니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다 체험으로 겪는 일이다 보니까, 다들 이 적응해 나가야지 되는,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들이 커서 힘들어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한마디만 잠깐 하면 이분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를 본인이 좀 깨닫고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좀 안 받는 방법을 본인이 연구를 하셔야 돼요.
네네. 아하.
무조건 전화를 걸지 마세요가 아니고 본인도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면 좀 덜 받을 수 있는 좀 바뀌나 본인이 좀 바뀌어야 돼요.
네네.
왜 그러냐면 마지막에 사연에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면 어머님이 서운해 하셔서 저한테 냉랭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는 굉장히 아주 다 걱정이 좀 많고 감수해야 될 건 감수해야 돼요.
다 걱정이에요, 지금. 네. 네. 네.
약간 지금 <laughs> 냉랭해진다 할지라도 미래를 위해서는 조금 이제 맞춰가는 과정이 또 필요하다라는 거로.
네, 네. 냉랭해져야지 전화가 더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양쪽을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
나쁘지 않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사연을 통해서 이 시대 한국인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죠. 한국인 심리학 콘서트 괜찮아 괜찮아 함께했습니다. 자, 가정경영연구소의 강학준 소장님 그리고 나우미가족문화연구원의 김숙기 원장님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